뉴페로다임의 국회 개혁 방안. 정치란 무엇인가? 국회는 무엇을 하는 기관인가? 대한민국은 이 근본적인 질문부터 다시 정리해야 한다. 다른 정치를 실현하려면 기업의 역할을 알아야 한다. 기업은 성장할 때 사회를 위하기보다 조직의 발전에 집중한다. 하지만 그 성장은 나라와 국민이 함께 키워준 결과다. 그러니 기업들이 성장한 후에는. 사회적 책임을 져야 한다. 기업은 현대판 부족과 같다. 대한민국 안에서 여러 부족이 함께 성장해온 것이다. 부족이 성장하면 정치에 참여해야 한다. 각 부족, 즉 기업들은 성장한 인재를 국회로 보내야 한다. 새로운 국회 구성은 이렇다. 상원 30%는 대기업에서, 중원 30%는 중견 1중소기업에서, 하원 40%는 사회단체 추천으로 구성한다. 이 법은 전문가들로 구성된 하원에서 시작된다. 법안을 마련해 중원, 상원으로 올리고 문제가 발견되면 하원으로 돌려보낸다. 이렇게 운영하면 기업들이 독단적으로 국회를 움직이지 못한다. 이 구조에서는 정당의 존재 이유가 사라진다. 지금 정당은 다수 의석을 차지해 권력을 장악하려는 조직 카르텔이다. 현재의 정당 정치가 난 폐해. 저 우회 진영 갈등과 정치 보복은 결국 국민을 힘들게 한다. 국민이 키운 조직이 국민을 이용하고 기만하는 거죠. 이것이 지금의 정당 정치다. 국회를 바르게 개혁하면 정당은 자연스럽게 사라진다. 재정 운영도 명확해야 한다. 대기업과 중견기업에서 배출한 의원의 경비는 기업이 부담한다. 좋은 인재가 나라를 위해 일하도록 기업이 사회에 봉사하는 것이다. 하원 위원의 경기는 국고에서 지원한다. 정부의 재정 지출도 줄이고, 국회의 부작용도 크게 줄일 수 있다. 국회는 정치의 심장, 법을 만드는 핵심 기관이다. 이 심장을 바르게 세우지 않으면 사회 갈등과 분열은 끝나지 않는다. 새로운 국회 모델을 마련해야 한다. 이 과제를 연구하고 제시할 주체는 박사들이다. 공신력이 있는 박사들이 모여 새로운 개혁안을 내놓아야 한다. 대한민국의 국회 개혁은 우리만의 문제가 아니다. 세계가 따를 수 있는 새로운 정치 패러다임이 될수 있다. 지금 필요한 것은 기득권 정당 정치가 아니다. 기업과 사회, 국민이 함께하는 새로운 국회다. 이것이 국민을 위한 정치이며, 나아가 인류 공영에이다지하는 길이다. 천공 정법 13,775강 대한민국 국회 개혁.